공동주택과 관련된 부분은 기존에 이제 채널에서 분석을 했던 지식산업센터와 같은 상업용 건물과는 차이가 있습니다. 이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주택에 비해서는 평가 요소가 단순한 편이고요. 이 공동주택 같은 경우는 사람이 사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 평가 요소가 굉장히 복잡합니다. 특히 이제 수요 계층 자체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일반 기업이나 어, 개인 투자자들을 수요처로 가지고 있는 지식산업센터보다 고려해야 되는 요소가 훨씬 많고요. 자, 그런 상황에서 전체적인 그 평가 틀을 짜는 데만 시간이 거의 두 달 가까이 걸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만큼 복잡하지만 나름대로 공정성과 합리성을 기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고요. 근본 컨텐츠에서 주되게 보셔야 될 것은 각 항목들의 평가 팩트들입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유효 반경 내에 녹지에 대한 면적이 어느 실제로 어느 정도 되는지, 그리고 한 호실당 주차면이 몇 개씩 돌아가는지, 그리고 실제로 고속도로까지의 접근성이 어느 정도 거리에 있는지, 접근 가능한 쇼핑몰이 몇 개가 되는지, 이런 이 구체적인 팩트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다른 기관이나 채널에서 제공하지 않는 그런 정보들 위주로 일단 참고를 하시고, 이걸로 끝나시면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계속 지금 현재 그 인천권에 대한 분석 위주로 아마 진행이 될 것 같은데, 두 개 내지 세 개 이상의 공동주택 분석이 되면 이 공동주택에 대한 상대평가가 가능합니다. 그러면 이 상대평가 점수에 따라서 항목별 평가도 보시고 전체적인 종합 점수도 확인을 하셔서 종합적으로 보시고 판단하실 수 있게 컨텐츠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도시 중심지 접근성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 등급은 네 번째 등급에 속하게 됩니다. 자, 두 번째 도시 광역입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시에서 십오 킬로미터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이 프리미엄과는 크게 관련이 없다라고 봤습니다. 그래서 자, 세 번째 상징적 씨비디까지 접근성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등급에 속합니다. 자, 입지여건 총점 구 점 이 점 중에서 오 점에 해당하고요. 총점 대비해서는 중간급 이상의 어, 그런 성능을 보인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교통여건 총점 십칠 점 오 점 중에서 이 점 오 점에 해당하고요. 자, 총점 대비 이십 퍼센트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전체적인 교통여건은 그렇게 우수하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. 자, 일자리 수요 총점 오 점 칠 점 중에서 이 점 오 점에 해당하고요. 자, 네 번째 수요 공급 및 시너지 효과. 자, 총점 육 점 칠 점 중에서 사 점 일 점에 해당하고요. 자, 고등학교 접근성, 자, 중학교 평가 점수, 초등학교 관련 평가, 유치원 관련 평가, 교육 여건 총점 십삼 점 이 점 중에서 오 점 오 점에 해당하고요. 가격 잠재력 항목 총점 칠 점 삼 점 중에서 이 점 육 점에 해당하고요. 자, 병원 접근성은 총점 육 점 이 점 중에서 일 점에 해당하고요. 자, 일곱 번째 생명유지환경 총점 십이 점 오 점 중에서 삼 점 육 점에 해당하고요. 자, 행정편의 접근성 총점 삼 점 사 점 중에서 일 점 사 점에 해당하고요. 자, 문화 및 쇼핑 총점 구 점 칠 점 중에서, 자, 총점 오 점 사 점 중에서, 자, 항목 총점 삼 점 사 점 중에서, 주차지수 총점 사 점 중에서 일, 입주자 편의성 총점 육 점 구 점 중에서 사, 자, 상품성 총점 십일 점 구 점 중에서 구, 자, 에너지 및 유지관리 총점 십오 점 오 점 중에서, 자연요소 총점 십이 점 팔 점 중에서 일 점을 획득을 하고요. 자, 위해 요소 총점 마이너스 삼 점 육 점 중에서, 자, 종합평가 점수입니다. 총점 백사십일 점 일 점 중에서 육십사 점 육 점에 해당하고요. 전체 사십오 점 팔 퍼센트의 득점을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전체 평가 등급으로는 비 투 플러스로 평가했습니다. 중간 정도 등급으로 일단 가정을 했고요. 그 이후에 평가되는 공동주택의 평가 점수와 등급을 확인하시면 어, 상대적인 평가가 가능하시겠습니다.